어, 지금 이제 저희가 그 GitHub를 쓰려면 저장소가 필요해요. 원격 저장소. 저희가 이제 어, 그 일단은 소스를 가지고 그 한 곳에 모아 놓으려고 그러거든요. 모아 놓는데 인터넷 안에 클라우드로 클라우드에 있는 요 인터넷의 클라우드에다가 이제 데이터를 저장해 저장해 놓고 싶어요. 그래야지 이제 인터넷만 되면 이걸 갖다가 딴 사람도 갖다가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이런 개념으로 사용하는 게 Git이에요. Git. Git, GitHub. 지금 이제 사이트로는 클라우드 저장소가 필요하잖아요. 그 저장소를 운영하는 사이트가 github 닷컴입니다. 되시겠죠? 그 안에다가 저희가 이제 repository 저장소를 만들어서 저희가 처리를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희가 저장소를 한 개 만들어 보자. 아시겠죠? 저장소를 한 개 만들어서 처리를 해보자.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그 GitHub 쪽에 이렇게 어 저희가 GitHub 쪽에 로그인을 한 개 해보세요. 로그인을 한 개 해서 보시면, 하셨죠? 하시면 이쪽에 그 top repository 이렇게 해서 repository가 보이시나요? 저랑 틀릴 수가 있어요. 저는 repository가 많아가지고 지금 이제 repository 몇 개 이렇게 쭈르륵 해서 올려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있는데 그 여기 왼쪽에 돼 있는 게 저랑 똑같으신가요? 한번 확인해 주실래요? 이거, 이거 다른가요? 자, 이제 그 여러분들은 이런 목록은 안 나오지만, 이런 목록은 안 나와요. 안 나오지만 여기 new하고 나오죠? 이렇게. 맞죠? 여기 아이콘 나오시죠? 네. 자, 제 거는 이제 이렇게 아이콘이 조그맣게 new 하고 보여요. 여기 new repository고요. 클릭하면 이렇게 new repository 들어가요. 어떠신 분들은 여기 이제 이렇게 밑에 밑에 크게 설명이 나오면서 여기다 new repository 이렇게 버튼이 길게 나오세요. 아시겠죠? 둘 다 동일한 거고요. 동일하게 똑같이 보시면 되고 또는 맨 위에 상단에 보면 플러스가 있어요. 플러스. 플러스가 있으면서 create new 하게 밑에 있는데 밑으로 내려보시면 new repository가 나와요. 그러니까 요 세 개 중에 한 개는 나오시는 거죠? 다 나오니까 이제 진행할게요. 저는 new 누를게요. new 눌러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create new repository 하고 나옵니다. 나와서 여기다가 이제 쓸 수 있도록 나오시고요. 오너가 계정이에요. 여러분들 계정으로 써져 있는 게 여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보이시죠? 예, 보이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repository 이름을 쓰시는 거예요. 써가지고 사용을 하십니다. 저는 이제 그 자바 프로젝트 쓰니까 자바 프로젝트라고 쓸게요. 프로젝트 뭐 이렇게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자바 프로젝트에 대한 요거 그 is invalid 가능합니다. 어, 자, 그 이렇게 만들어서 쓸 거예요 라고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description은 설명이에요. 설명을 쓰세요. 그러니까 설명을 써두는 게 이제 잊어버리지 않고 좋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월 기수거든요. 기수.
그 과정 십이월 과정의 과정의 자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자바 프로젝트 네, 공유 뭐 이 정도 써가지고 설명을 써주시면 좋고요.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configuration이 밑에 있으신데 configuration 있으신데 저희가 이제 그 그 딴 사람이랑 같이 공유하고 소스를 보여주려면 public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private입니다. 나 혼자 할 거야 그럼 private으로 하시면 되고요. 얘를 공유해서 사용할 거야 그럼 public이고요. 그 맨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public으로 진행하시는 게 좋아 보이세요. 아시겠죠? 지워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Git에 대한 뭔가 정보를 저장하는 게 있는데 README가 있고요. README README 만들 거야. 지금 현재 기본은 off로 되어 있습니다. 만들지 않을 거야. 그럼 얘를 이제 on으로 하면 README가 만들어져요. 기본적인 README가 저 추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git gitignore 이라는 뭐 이렇게 이런 거를 만들 거야 라고 하는데 이것도 잘 모르니까 그냥 넘어가세요. 라이센스는 현재 필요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시고요. 됐으면 요 정도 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행할 때는 이쪽에 여기 요거 프로젝트 이름을 넣고 그 다음에 그 description에 해당 설명 좀 넣고 그 다음에 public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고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쓸 때는 그냥 이제 요, 요거 요거 쓰고 이제 create repository 만들어라. 이렇게. 그래서 create repository를 만들어서 클릭을 하시면 얘가 이제 repository를 만들어 줍니다. 만들어 주면서 얘가 이제 repository에 대한 주소 나옵니다. 주소 이렇게 요 주소할 때 뭐 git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써가지고 합니다. 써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제 repository까지 만들어 성공하셨으면 이제 이제 그 Eclipse에서 Git이랑 연동해서 쓰려고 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Git이랑 연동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샘플 그 프로젝트를 한 개 만들어서 연동할 거예요. 지금 이제 Git이라는 저장소에 다시 딸려가기 때문에 얘가 제가 그 이것을 이제 그 하게 되면 어 지금 workspace 내에 있는 것들이 이제 이동이 돼요. 소스가 이동이 돼서 걔네가 이제 그 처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 원래 거- 원래 프로젝트는 안 쓰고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이제 그 일단은 이동해서 업로드도 새로 만들고 업로드 시켜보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이쪽에 그 이게 그 open perspective 이쪽에 이제 이쪽에 가시면 open perspective에 가시면 한번 가셔서 물론 Git 창을 직접 열 수도 있는데 Git이라는 이런 그 perspective가 있잖아요. 환경으로 뭔가를 하자. 그래서 오픈 한번 해보세요. 오픈해 보시면 이쪽에 이제 이렇게 보이시게 됩니다. 물론 이제 연결한 게 이미 있다면 여기가 달라 보이겠죠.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열어 놓으시면 이제 여기에서 Git에 관련돼서 git repositories라는 게 이제 열려서 여기에 해당되는 게 이제 보이시게 됩니다. 보이셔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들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뭘 하느냐 이런 얘기인데 Git에 가셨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이 git에 해당되는 것은 add, 뭐 존재하고 있는 repository, local repository를 추가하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저희가 맨 처음에 git에 repository를 했을 때 git에 repository와 연결해서 사용할 때 clone, clone a git repository, 예, clone 두 번째 나와 있는 clone a git repository를 클릭하셔라. 클릭하시면 뭐 이렇게 나오세요. 그 유알엘 가지고 이제 사용할 건데 그 전에 저희가 이렇게 누르기 전에 그 유알엘을 한번 저희가 이제 복사를 한 개 해두겠습니다. 이쪽에 그 프로젝트 repository를 만들면 여기 유알엘이 이렇게 나오시는데요. 얘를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복사가 있습니다. URL 복사 아이콘이 있어요. 얘를 복사해 주세요. 복사하시고 다시 이제 clone으로 들어와서 clone 유알엘이고 next 눌러 보시면 여기 복사한 게 이렇게 그냥 들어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맞죠? 정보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맞나요? 자, 이렇게 쓰시고요. 사용자에 해당되는 것을 여기다가 쓰시는데 사용자가 그 사용자에 대한 아이디, 저는 이제 웹짱 뭐 이렇게 써서 쓰는데 지금 이제 웹짱입니다. 사용자 아이디가 웹짱 뭐 또는 이메일, 뭐 이메일이나 이름 저는 웹짱으로 썼는데 뭐 비밀번호, 비밀번호를 이제 로그인할 때 비밀번호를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뭐 store in secure store 해서 이제 저장을 해놓자. 뭐 이 정도 해서 next 한번 눌러요. next를 한번 눌러서 이렇게 썼고요. 그 뭐 branch select 뭐 branch를 하자 그랬는데 여기 fetching commit also fetching tag 뭐 해가지고 첫 번째 디폴트로 나와 있는 거 그냥 next 눌러세요. next 누르시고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디렉토리를 만들라고 시킬 거예요. 여기까지 넘었으면 그 사용하려는 디렉토리 만들어서 쓰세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요거는 이제 보시면 git 밑에 git 밑에 repository랑 동일한 것으로 만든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디렉토리가 저는 이제 workspace 밑에 git 밑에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git에 올리는 거는 이제 여기 user 밑에 이렇게 찾아가긴 저는 user 밑에 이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리고 저희는 소스는 웬만하면 작업한 소스는 D 드라이브에 갖다 놓잖아요. 그러니까 브라우저 눌러서 저희가 그 D 드라이브 밑에 자기 이니셜 밑에 그 workspace 밑에다가 여기다가 한 개 집어넣어서 쓸게요. 써가지고 사용하시고 폴더는 뭐 git이라고 한 개 만들게요. git 이렇게 만들어서 처리를 할게요. 되셨죠? 그리고 아까 전에 보니까 이제 그 자바 프로젝트, 자바 프로젝트 뭐 이렇게 만들어서 쓰니까 저도 자바 프로젝트라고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 자바 프로젝트가 두 번 생겨서 좀 그, 나중에 보시면 좀 그렇긴 하겠는데 그냥 git까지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저장할게요. 그래서 위치를 여기서 아, 여기 보시니까 자바 프로젝트 한 개 더 생기죠? 더 생기니까 git까지만 쓰시는 게 좋아 보이세요. git. 제가 브라우저에서 git까지만 쓰시면 저희가 git, git까지만 선택해서 이제 저장하시면, 아니, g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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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t 어, 이런. 아이, 아이, 계속 열기야. 아이, 그럼 한 개 지워. 한 개 지우면 지운 대로 하겠지 뭐. <laughs> 한 개 지워. git에 여기 자바 프로젝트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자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remote name이 origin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origin으로 해가지고 얘를 이제 할 때 지금 origin이라는 remote name 이름으로 계속 이제 주고받고 할 때 요 이름으로 사용할 거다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고요. 됐으면 finish 한번 누르세요. Finish 한번 누르시면 얘가 뭐라 뭐라고 나와요. 이 패스워드 패스워드에서 나옵니다. 패스워드. 그 master password was create Eclipse 뭐 storage if 뭐 ever to recover your pass. 지금 패스워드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Do you want 뭐 어쩌고 password hint, 뭐 패스워드 힌트를 받기를 원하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yes 누르시면 이 question이나 이런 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no 누를게요. 어이, 그냥 연결됐어요. 제가 no 눌러서 cancel 눌러가지고 패스워드랑 상관없이 이렇게 한번 하자 이렇게 해서 이제 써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repository를 한 개 어, 연결할 수 있는 것을 이제 clone 해가지고 이 사이트에 있는 걸 clone 해가지고 clone이니까 이제 똑같이 만들겠다 이런 얘기인데 아직 똑같이 만드는 건 만들어 놓은 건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 개 만들어 주세요. 그 패스워드는 나중에 이제 그 패스워드에 해당되는 것들은 나중에 그 하면서 어, 저장하면서 쓰는 것을 이제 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해보고 실제로 저장하고 만들 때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렇게 만드시면 지금 이제 만들어서 쓰시면 얘는 그 내 컴퓨터에서 Git이랑 연결해서 사용하는 저장소를 만든 거예요. 현재. 그래서 어, 이 우리가 GitHub에 해당돼서 clone이니까 똑같은 거를 한 개 만들어 가지고 처리를 해서 사용하는 거랑 동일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URL 가지고 저희가 Git의 URL 가지고 이제 clone을 만들어서 그 내 요 위에 있는 클라우드의 저장소와 내 컴퓨터의 저장소가 이제 똑같이 되어져 있는 내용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이거 Git에 해당되는 내용을 썼는데 저희는 이제 위치가 이렇게 됩니다. 위치가 그 저기 이니셜 밑에 workspace 밑에 git이라는 걸 한 개 만들고요. git이라는 걸 만들고 자바 프로젝트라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아까 전에 그 위에 클라우드에 있었던 놈이랑 이제 연결해서 사용을 하겠다. 뭐 이렇게 지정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만들어 놨으면 실제적으로 프로젝트라는 게 만드는 거죠. 저희는 저희 프로젝트를 이렇게 그 딴 데다 갖다 놓긴 좀 그렇고 이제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게요. 그래서 new project 한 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희가 여기에 이제 new 하셔가지고 자바 프로젝트, 그다음에 여기다가 새로운 new project를 만들고 있어요. New 소문자로 new project 이걸 전부 다 이어서 씁니다. 스펠링 그 blank 없이 그냥 new project 만들어서 쓰고 있고요. 그냥 finish 누를게요. Finish 눌러서 이제 썼고요. 요 new project가 이제 컴파일러를 맞춰줄게요. 옛날에 하듯이, 하듯이 자바 빌, 자바 컴파일러, 특별한 컴파일러 쓰겠다. 십칠 버전 사용하겠다. Apply and close yes 누르시면 이제 그 개발하는 자바 개발하는 거와 지금 컴파일하는 게 같아져서 오류가 안 나죠. 만약에 그 자바 개발하는 거와 컴파일하는 게 다르면 이제 얘가 다르다 그러면서 오류를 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시고요. 지금 뭐 간단하게 한 개만 만들어 볼게요. 에스알씨에다가 new 하시고요. 뭐 클래스를 한 개 만들었다. 패키지는 지난번처럼 이제 com 웹짱 이렇게 com 웹짱 이렇게 만들고 main의 컨트롤러, 컨트롤러의 메인 클래스. 어, 컨트롤러가 아니라 컨트롤러, 컨트롤러의 메인을 한 개 만들었다. 메인 만들었다고 치고 소스는 없어요. Finish 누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한 개 만들어 뒀다. 아시겠죠? 그 이 프로젝트가 어느 정도 이제 틀을 만든 다음에 피엘이, 피엘 분이 이제 공유를 시키는 거예요. 그 피엘 repository를 새로 만들고 거기에 이제 만들기와 공유를 해서 사용하는데 초창기에 처음에 할 때는 이 담당하시는 분은 피엘입니다. 피엘. 피엘이 이제 본인의 지금 본인의 repository를 만들고 본인의 repository 클라우드의 repo repository 토리의 공유 공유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이걸 받아갈 수 있도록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new repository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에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팀이라고 나옵니다. 팀. 팀이라고 나오는데 팀에 share project라고 나오세요. Share project. 이렇게 share project 이렇게 해서 나오신다. 되시겠죠? 자, 요 창까지 열면 방금 전에 만든 게 요 밑으로 내리면 여기 보입니다. 그래서 밑으로 내리면 여기 나오시고요. 지금 이제 working tree에 해당되는 것은 저희가 그 자기 이니셜 밑에 work 밑에 git의 자바 프로젝트가 working tree가 되세요. 이쪽에 돼 있어서 방금 전에 만든 겁니다. 지금 요거 체크해서 하더 넘기셔도 되고요. 어쨌든 이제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보이세요. 방금 전에 만든 게 git 만들어서 사용한 게. 그 다음에 finish 누를게요. Finish 누르시면 여기에 이제 물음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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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게 돼요. 요거는 이제 그 내 컴퓨터에는 있지만 서버에는 없다 이런 뜻이 돼요. 그리고 지금 이제 자바 프로젝트고 마스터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그 마스터가 아니고 이제 다른 쪽도 branch를 변환시켜서 다른 걸로 하고 있다, 이렇게 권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연결하는 것 권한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현재는 이제 마스터예요. 마스터로 이제 연결하고 있고 물음표가 생겼습니다. 전부 다 이렇게 물음표가 생기셔야 돼요. 물음표가 생긴 것은 그 local에는 있는데 서버에는 없어요. 그 클라우드 쪽에는 현재 존재하지 않는 거다. 그래서 이건 아무리 이제 share라고 해도 이제 존재하지 않는 걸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여기는 이제 로컬 부분에서 내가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은 이제 여기입니다. 프로젝트 여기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 있으시고요. 얘를 이제 작업이 다 끝나면 이쪽 GitHub에 원격 있는 대로 지금 작업이, 작업한 내용을 적용을 시키셔야 돼요. 그걸 commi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commit이라고 얘기하는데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소스가 원격에서 관리된 정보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지금 저희가 넘기자라고 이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걸 이제 stage라고 했는데 unstage change 변경된 것 중에서 unstaged 적용되지 않는 거 이렇게 돼 있어서 앞에 플러스 플러스 전부 다 눌리면 이쪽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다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staged도 올라왔죠. 얘네들이 staged도 올라와서 얘네들 다 적용을 시킬 거야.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 여기 unstage로 돼 있는 거를 stage로 옮겼어요. 옮겨놓고 그 다음에 이제 commit을 시킬 걸 이거 전부 다 commit할 거다 썼는데 그 이게 사실은 전부 다 commit할 건 아니에요. 아니, 그 여기 저, 전부 다 commit한 내용은 아니죠. 원래는 소스만 commit하면 되는데 선택적으로 이렇게 올리셔도 됩니다. 지금 저는 전부 다 올리는 걸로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자바, 자바 프로젝트 초기, 프로젝트 초기 생성을 했어요. 생성 완료 해가지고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하시고요. 되시겠죠? 그 다음에 뭐 오더 이렇게 나오시는데 다 됐으면 commit 한번 눌러볼게요. commit 한번 눌러보시면 이제 commit이 이렇게 돼 있어서 뭔가 이제 음, commit이 된 것처럼 뭐 이렇게 메시지 없이 있고 이제 다 사라졌어요. commit이 돼서 다 사라졌는데 이거는 이제 그 저쪽에 repository에 해당되는 내용에 전부 다 들어간 내용은 아니에요. 이렇게 해놓으면 그 기대하기는 저희 repository에 이- 그 올라가기를 기대한다. 그리고 여기 새로 고침하시면 여기에 이제 뭔가 올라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올라와 있어요. 이것처럼. 아시겠죠? 이해되시겠죠? 지금 현재 한 것은 이제 원격, 내 원격, 로컬 원격 저장소에 그 적용을 시킨 것 뿐이고요. <clears throat> 지금 commit이라는 걸 시켜서 지금 이제 뭘 한 거냐? 저희가 뭘 한 거냐면 이제 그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이제 원격 저장소, 그 로컬 원격 저장소입니다. 로컬 원격 저장소에 저장소에 작업한 코드를 작업한 코드 적용을 시킨 거죠. 적용을 시켜 놓은 겁니다. 그 아직까지 이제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요. 지금부터 이제 올리셔야 되는 거죠. 그 서버에 올리셔서 여기까지 이렇게 지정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 되었으면 이쪽에 이제 저희가 그 git repository에 가보시면 여기 git repository 여기서 이제 요거를 지금 전부 다 올리려고 해요. 올리려고 해서 보신다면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면 여기에 이제 그 이걸 전부 다 올려서 사용하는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희가 이때 사용하는 거를 이제 그 push라고 합니다. 지금 만들 때 origin 이렇게 해서 origin으로 만들어서 쓰자, origin to 어, to origin push 이렇게 얘기를 해서 지금 이제 요거를 push를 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push를 이렇게 클릭하세요. 클릭해 보시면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그 merge를 시켜서 remote가 origin 부분에 remote에 해당이 되는 게 관리하고 있는 게 요겁니다. 요거 요거 해당되는 거고요. 이쪽으로 보낼 거고요. Branch는 master입니다. 마스터. 그 얘를 최종적으로 관리하는 사람이 마스터예요. 그래서 전부 다 마스터로 썼고 동일한 이제 그 파일이나 이런 게 있으면 merge 시키자. merge 시키는 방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기본값으로 하시면 되고요. 얘를 push 누르세요. Push 누르면 여기 이제 사용자 아이디와 패스워드 입력하세요. 분명히 입력했는데 또 입력하라고 시켜요. 자, 저희가 이제 그 여기 다 끝나서 이제 commit까지 됐으면 지금 local local 원격 저장소에다가 적용이 된 거거든요. 그런데 걔를 서버 쪽 원격 서버에다가 올리려면 push라는 걸 하셔야 됩니다. Push를 하시다 보면 이렇게 이제 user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여기 패스워드가 그냥 패스워드가 아니에요. 그 원격 그 GitHub에서 발급받은 토큰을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사용자 user는 저는 웹짱이니까 웹짱이라고 넣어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계정 쓰시면 돼요. 웹짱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패스워드는 이제 토큰을 발급받아야 됩니다. 발급받은 방법 이렇게 나오시는데 첫 번째 이제 여기 발급받는 방법이 나오시는데 첫 번째 그 GitHub 로그인을 하세요. 로그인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로그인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프로필 클릭하세요. 그럼 Settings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른쪽 우측 상단 이쪽에 이제 프로필, 이게 프로필인데 그 모양 모양새가 좀 이상한데 뭐 이렇게 어쨌든 그 클릭하시면 Settings가 나온다. 아, 중간 약간 밑에 Settings가 나오세요. 보이시나요? 네, Settings를 클릭한다. 클릭했습니다. 클릭하시면 이제 Settings에 들어가게 돼요. 이렇게 들어가게 돼서 Settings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갖다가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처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느냐? Settings까지 들어갔어요. 왼쪽 메뉴 보면 Developer Settings가 나온다. 그 왼쪽 메뉴 한번 가볼까요? 왼쪽 메뉴 요겁니다. 이것 중에서 그 Developer Settings를 가신다. 거의 이제 거의 맨 끝에 있네요. 맨 끝에 Developer Settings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얘를 클릭하라. 맨 끝에, 왼쪽 맨 끝에 있습니다. 클릭하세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오셔서 지금 뭘 할 거냐 이제 물어보는 건데 그쪽에 들어갔어요. 거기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Personal Access Tokens, 그 개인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토큰을 지금 만들 거예요. 이 만들 거라서 토큰에 관련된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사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 중에 뭐 그 요즘은 뭐 generated token 또는 뭐 tokens 하나 중에 선택하시면 된다. 보, 처음이면 보통 클래식을 저 토큰을 하셔야 이해하기가 쉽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저희도 이쪽에서 이제 personal, personal access tokens 밑으로 내리시면 토큰 종류가 나와요. 그 중에 이제 tokens의 클래식, 일반적인 거 클래식을 선택하세요. 그럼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에요. 되시겠죠? 이렇게 나오니까 지금 그 다음에 뭘 할 거냐 하면은 generate new token, 새로운 토큰을 만들 거예요 라고 이제 요 오른쪽 상단에 보면 generate new token이 보이세요? 보이시죠? 네, 클릭하시면 뭘 만들 거냐? 클래식한 걸 만들 거다. generate new token classic. 되셨죠? 그래서 클래식에 해당되는 걸 누르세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포 이게 지금 뭐 패스워드 한번 더 입력하라고 토큰을 마음대로 만들어주면은 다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 패스워드 한번 로그인 하는 것을 한번 입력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예. 그 로그인하는 로그인하고 있는 패스워드를 집어넣어서 confirm 한 다음에 로그인을 다시 한번 하세요. 그러면 이제 토큰을 만드는 페이지로 이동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되셨나요? 네, 이렇게 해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시면 이제 만들 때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티 그 노트에다가는 이거 토큰을 어디다 쓸 건지 적어라. 이렇게 적으시는데 이제 노트라고 돼 있으니까 저 Eclipse하고 Git 뭐 이거 한글 영문으로 쓸게요. Eclipse 대시 뭐 Git에서 이제 사용할 때 쓸 거다. 뭐 이 정도 그 의미 전달이 다 되게만 만드시면 됩니다. 노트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되었나요? 전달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얘가 유효기간이 있어요. 저는 무한대. 그래서 no no expiration 그 expiration 해가지고 기한이 없다. 이렇게 해서 적어주시고요. 됐지요? 되셨나요? 기한 없음으로 선택해 주세요. 이걸 뭐 기한 있으면 다시 git 올리다가 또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기한 없음으로 이렇게 여기 보시면 그 여기 expiration이 있는데 적당히 뭐 등으로 한다. 이게는 이제 제한 없음으로 했고 generate token 클릭하면 되는데 토큰은 한 번만 보이기 때문에 반드시 복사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써져 있죠. 그러니까 토큰을 만든 다음에 그 집어넣은 다음에는 이제 보통 우리가 토큰 값을 다시 저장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물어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계속 쓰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를 쓰, 그 다시 세팅할 필요는 없는데 만약에 컴퓨터가 바뀌었다 이러시면 토큰이 또 필요한 거죠. GitHub에 해당되는 토큰을 똑같은 토큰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토큰을 이제 사용을 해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토큰을 한 개 더 만드시거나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select scope 있습니다. 범위 지정 scope 있는데 지금 상태 development, 뭐 deploy, deployment, repository, embedded, 뭐 second, 여기 repository 사용하는 건 다 쓰셔야 되고요. 그래서 다 체크하세요. 이렇게 repository를 사용하시는 거는 저희가 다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workflow 여기 보시면 액션, 동작이나 이런 것도 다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저희가 write package, 패키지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패키지도 삭제할 수 있어야 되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 administrator에 해당되는 것도 있으면 여기 이제 그 필요한 것들은 다 체크를 하세요. 하셔서 사용하시는데 그 repository 삭제한다 이거는 여기 와서 할 거기 때문에 필요 없고 한 여기 위에 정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 admin admin으로 뭐 읽고 쓰기 뭐 이건 매니 관리 이런 것도 필요하긴 한데 지금 현재 당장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repository에 요 정도 네 개 정도 체크를 하시, 해주시면 되세요. 범위를 이게 scope이고요. 저희 그 밑으로 내리시면 이제 다 지정이 됐으면 generate token이 있습니다. generate token 클릭하시면 토큰을 만들어 주세요. 토큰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요 복사해서 여기다가 요거 지금 복사해 놓으라 이거죠. 복사해서 다른 데다 저장을 해 놓으세요. 지금 제가 클립보드를 공유하고 있어서, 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시고요. 나중에 뭐 secure store 부분에 이제 계속 저장을 해놓고 사용하겠다. 체크해 주시고 로그인 하시면 얘가 이제 이렇게 마스터에서 new master branch로 해서 요 유알엘로 갈 거다. 이제 지금 현재 갔네요. 갈 거다. Push했습니다. Close 눌러서 이제 사용하시면 이제 내용이 전달되게 됩니다. 전달이 되게 돼 있으시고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 그 다 끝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자바 프로젝트 부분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 이쪽에 new project가 올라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초기 값으로 세팅되어 있다 해서 올릴 때 이렇게 올리시면 되십니다.